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어서 39과 부사는 시제, 자리, 부정어를 확인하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도요, 동사 때랑 비슷해요. 여러분들 동사 어휘 문제가 30%를 제외하고서는 어떤 단서를 보고 푼다고 했죠. 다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그 딱 하나 단서를 딱 잡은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뭐 전치사가 딱 보였어요. 그러면 답이 되는 게 정해져 있고, 그런 식의 패턴이 부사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부사는 공부하는 만큼 시험에서 아주 딱 그냥 이 효과가 되게 좋아요. 왜 그런가 봤더니 동사가 예를 들어서 시험에 나오는 게 한 500개다라고 해봅시다. 부사는 한 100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정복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수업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실제 시험장에서 부사 어휘 문제가 많게는 3개, 4개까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최소한 절반은 해석을 최소화해서 풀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부사는 그래서 우리 세 가지를 확인하라고 불러요. 뭐 시제, 자리, 부정어. 뭐 위에 제목으로 적혀 있죠. 시제, 자리, 부정어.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부사 어휘 문제는 시제, 자리, 부정어다. 시제를 확인한다는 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딱 봤더니 이 has pp, 뭐 have pp 이런 게 보였단 말이에요. 이런 걸 우리는 완료 시제라고 부르죠. 이게 현재 완료 시제 같은 게 딱 등장하면 답이 잘 되는 부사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게 바로 since, lately, already가 우선이다. 이게 이제 무조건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만 대입의 우선순위라는 게 존재한다. 특히 우리 since는요, 학생들이 전치사나 접속사로 많이 알고 있는데 부사가 될 수가 있고요. 이 have since pp라는 말은 그 이후에 뭐뭐 했다라는 식의 의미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런데 이제 현재 완료 말고 현재 완료도 좋아하지만 과거도 좋아하는 그런 부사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recently예요. Previously는 조금 더 과거적인 느낌이 더 강하죠. Once도 뭐 과거에 한 번 이런 뜻도 있고요. 뭐 한 번은 뭐한 적이 있다 하면서 현재 완료랑도 쓰일 수는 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once가 한 번은 뭐뭐 했다 그러면서 한 번은 이라는 뜻으로 나왔었죠, 시험에. 자, 그래서 현재 완료나 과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근데 그 시제가 미래다. 그럼 미래 시제를 좋아하는 soon이나 shortly나 in a moment, in a moment 나왔을 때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것 같아요. In a moment는 뭐 곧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in a moment는 이게 at the moment란 말하고 달라요.
At the moment란 말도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이 순간, right now의 뜻이죠. 지금 이 순간. 그런데 이 in a moment는 곧이라는 뜻이에요. 곧. 그래서 미래 시제를 좋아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Right now라기보다는 그냥 now죠, now. Now. Now의 느낌. 자, at the moment가 그렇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 현재 진행을 여기 있네요. 어차피 at the moment. At the moment가 특히나 뭘 좋아하냐면 이게 현재 진행을 되게 좋아해요. 현재 진행. 지금 이 순간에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다. 근데 currently나 presently는 현재 진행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것이 또 뭐도 좋아하냐면 상태를 나타내는 현재 시제랑도 쓸 수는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상태를 나타내는 현재 시제와도 어울린다. 그럼 상태를 나타내는 현재 시제가 뭐냐? 예를 들면 the company, 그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the company currently 하면서 이렇게 써주고 employee 이렇게 얘기하면 employees 5,000 workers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employees는 현재 시제지만 이거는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어떠한 동작을 나타내는 그 현재 시제가 아니고 저 회사의 직원이 500명이다 라고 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현재 시제라고 하죠. 이럴 경우에는 currently나 presently도 쓸 수가 있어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리 뭐 하는 거냐면 제가 이렇게 좀 너무 집중하면 자꾸 표정이 딱딱해져가지고 끊어야 돼. 그래야 좀 여유가 생겨요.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것이냐? 토익 시험에 나오는 부사 어휘 문제를 해석하지 않고 풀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하다 그랬죠. 이런 시제가 나오게 됐을 때 아, 이런 부사가 어울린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현재 시제를 수식하고 있다면 빈도부사가 우선이다. 아, 빈도부사 유명합니다. 빈도부사 아주 유명하고요. <laughs> 자, 빈도부사는 왜 유명하냐면 이게 중학교 때 내가 또 이런 얘기하면 중학교 때 공부 안 한 친구들이 막 화냅니다. 선생님 너무 좀 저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 막 그러면서. 근데 제가 솔직히 중학교 때 공부 안 한 친구들을 무시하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너무 칭찬할 수는 없어요. 왜 남들 다 공부할 때 공부 안 했니? 그러면서 지금 좀 반성을 하면서 이거를 공부를 해줘야 되는데 빈도부사가 뭐냐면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런 부사들인데 여기 쭉 적어놨죠? 그러니까 얘는 현재 시제가 딱 등장을 했다면 여러분들 얘네들이 우선순위로 답을 해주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자주, 항상, 종종, 뭐 루틴, 일상적으로, 습관적으로. 주로 이제 첫 번째 줄에 있는 애들이 조금 더 동작의 느낌을 더 주고요. 동작의 느낌? 동작과 어울리는 거야. 규칙적으로 나는 뭐뭐 한다. 이렇게. 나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다. 나는 규칙적으로 친구의 집을 방문한다. 근데 아랫줄에 있는 애들은 보통은 이렇다. 조금 더 상태의 느낌이 좀 더 들어가네요. 보통은 우리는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라든가 일반적인 어떤 사실을 나타낼 때 보통이란 말이 더 어울리죠. 그래서 아랫줄에 있는 애들은 조금 더 일반적이고 보통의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느낌이라면, 물론 이것도 동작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줄에 있는 건 조금 더 동작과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은 있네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우리 빈도 부사라고 합니다. 정리됐죠? 일단은 부사 어휘 문제 풀 때는 여러분들 항상 시제부터 먼저 봐주고 들어간다라는 거. 강의하면서 매번 느끼는데 아무리 수업 시간에 <laughs> 이렇게 설명하고 그래도 막상 문제 풀 때는 약간 자기만의 또 고집이 있어요. 이게 보면은 참 고집을 꺾는다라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한 5번 틀릴 때까지는 주구장창 자기 생각대로. 제 수강생 중에 한 친구가 정말 기초가 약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에피소드를 한번 얘기해보자면, 그 친구가 이 강의 들을 것 같은데 나중에 자기 얘기하는 거 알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뭐 본명을 밝히는 건 아니니까 얘기하겠습니다. 아니, 킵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킵. 뭐뭐를 <laughs> 보관하다, 갖고 있다 그러면 3형식이고요. 목적어를 어떠한 상태로 만들다 그러면 5형식인데 이거를 킵 몇 형식이야? 그러면 맨날 4형식이요. 맨날 이러면 이걸 한 5번을 내가 틀리는 걸 봤는데 참 고집 꺾는 게 힘들고요. 진짜로 진짜로 토익 문제는 5번 틀리기 전까지는 5번 틀려봐야 돼. 그래야 여섯 번째 맞출 수 있습니다. 우리 흔히 하는 오해가 뭐냐면 한두 번 자기는 되게 천재라고 생각해요. 한두 번 어떤 원리를 딱 배우면 자기는 바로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적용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왜 적용이 안 될까요? 저한테 자꾸 물어봐요. 제가 수영에다 비유를 듭니다. 여러분들이 뭐 수영 이렇게 팔 접고 이렇게 뭐 이런 거 다 배워도 이론이죠. 막상 물속에 들어가서 몸이 체득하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 계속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앞인지 확인한, 이게 바로 자리를 본다라는 개념이에요. 자리. 예를 들어서 보세요. 매우 가다라는 말과 빨리 예쁜이란 말이 지금 둘 다 어색한 걸 알 수 있어요.
매우라는 단어도 부사고 빨리도 부사인데 왜 매우 가다는 어색하겠는가? 매우는 자리적으로 형용사나 부사 앞에 와야 되는 거기 때문이죠. 매우 예쁜 되잖아요. 근데 빨리는 왜 어색하냐? 빨리는 이제 우리말 기준으로는 위치적으로 빨리 가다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야 어울리는 거죠. 똑같아요. 영어에도 형용사나 부사 앞에 잘 들어오는 단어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걸 우리는 정도 부사라고 부릅니다. 정도 부사를 좀 암기를 해주시면 형용사 앞에 밑줄이 딱 그어 있는 거 보고 아무래도 동사 수식해주는 부사는 제거할 수가 있다. Relatively가 이런 단어예요. 그 다음에 이제 숫자 수식 부사는 이거 너무 유명해서 뭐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토익 시험 보면 그냥 맨날 나옵니다. 얼마 전에도요. 여기 빠진 거 하나 제가 적어줄게요. Less than이라는 말이 있거든. 숫자 수식 부사에 추가해 주세요. less than. 근데 이게 뭐랑 같은 말이냐면 under랑 같은 말이거든. 요게 한번 나왔어요. under 6 weeks 하면서 뭐 6주보다도 뭐 안 돼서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의 문맥. 근데 이제 반대 개념은 more than이죠. more than은 뭐랑 같은 말이냐면 over랑 같은 말이다. 그래서 요 less than하고 under하고 요 위에 줄에다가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쇄 때는 제가 이제 이 교재가 틀린 건 아니지만 이게 편집하는 과정 중에 이렇게 공백이 좀 생기잖아요. 그러면 저 공백을 더 많은 내용으로 채워 넣으면 더 빡빡해 보이고 좋죠. 그래서 제가 2쇄 때는 이런 걸 추가해서 반영해 달라고 요청을 할 생각입니다. Relatively는 이렇게 형부 좋아한다 방금 전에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이러한 정도 부사가 뭐가 있겠는가? Quite, extremely, relatively, almost, very, highly, somewhat, rather, so, too, enough 이런 단어들은 다 형부를 좋아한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Enough라는 단어는 좀 달라요. 근데 요것만 조심하면 돼. Enough는 우리 보통 good enough 이렇게 쓰는 거 알죠? Good enough, 충분히 좋은 거. 그러나 very good 이러잖아요. 어순이 달라요. Enough는 부사나 형용사를 수식할 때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합니다. 후치 수식이라고 해요. 근데 어떤 친구가 아니다. Enough 분명히 enough water 들어본 적 있다. Enough information 들어본 적 있다. 이거 뭔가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거는 enough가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로서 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리라는 개념 이해됐죠? 근데 이 자리가 전명구 앞에 또 특히나 잘 어울리는 부사라는 게 있습니다. 전명구 앞에. 여기 적어놨는데 전명구 부사절이나 명사 앞에 위치하여 해당 어구를 강조하고 있는 초점 부사라는 개념이 있어요. 초점 부사. 우리 어린 시절에 돋보기를 가지고 햇볕을 모으잖아요. 거기에다 초점을 딱 맞춰준단 말이에요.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는데 Mr. Lawson's seminar will focus, 원래 이거 없이 그냥 focus on networking skills 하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specifically가 딱 들어가면 특히나 특히나 이런 networking skill 쪽으로 초점을 맞출 것이다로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초점 부사라고 합니다. 암기해 주세요. Specifically, especially, exclusively. Exclusively가 only랑 비슷한 말이죠, 이게. 여러분 이게 독점적으로라는 뜻만 알고 있는데 exclusively는 그냥 단지라는 뜻으로도 시험에 나와요. 단지. 그러니까 우리 exclusively가 뭐 독점적으로 공급하다 그럴 때만 쓰는 단어가 아니고요. Exclusively는 단지 그냥 only의 뜻도 있다. Only. 이렇게도 기억을 해주세요. 저기 독점적으로라는 말만 또 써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독점 공급 뭐 그때 exclusively랑 헷갈릴 수도 있어서 저 부분도 조금은 이렇게 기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지도 되지만 이게 only의 뜻도 있다. 이렇게 아니 독점적으로도 되지만. 그 다음에 시간 관련 부사 중에 전명구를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Soon, shortly, right, immediately after, before. 직후에, 직전에라는 표현이고요. 최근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나온 지 조금 됐어요. Sometime between이라고 얘기하면 뭐뭐쯤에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later나 early, earlier 이것도 later 해도 되고요. 그냥 late이라고 해도 돼요. 둘 다 다 됩니다만 이것이 이번 주 말경에, 뭐 오늘 늦게, 올해 말에 이거 그냥 시간 부사구라고 해서 덩어리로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이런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사실은 약간 뭐랄까 뭐 찝찝하죠. 외울 것도 상당히 많고 지금. 근데 일단 외워두면 무기가 생기는 거야. 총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부사 어휘 문제 풀 때 해석을 최소화할 수도 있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해석해봐도 이거 풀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거 모르면. Later는 후반경에라는 의미를 만들어주는 그런 표현이라서 시점하고 붙어버리면 이게 이제 뭐 later this week 그러면 이번 주 말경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다. 가장 최근 시험에서는 early this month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방식 관련 부사라고 제가 적었는데 뭐 directly to 어디로부터 어디 쪽으로 직접, separately from 그럼 뭐뭐와는 별도로, ideally from 이상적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방식을 좋아하는 이런 부사 개념으로 여기 directly, separately, ideally, independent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 이제 다 정리했어요. 전명구 좋아하는 probably due to, consistently behind schedule, 지속적으로 일정보다 늦은, everywhere in the room, 방안 어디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애들은 하여튼 전명구 앞에 잘 오는 부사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정문하고 어울리는 부사가 있어요. yet과 ever는 부정문, 의문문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 실제 시험에서 yet과 ever가 보기 중에 등장하면 여러분들이 "어, 이거 뭐야, 부정문인가? 근데 아니야? 그러면 소거해야 되겠네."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has just changed가 답이 되는 거죠. Not 바로 뒤에 부분 부정 표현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고른다. 부분 부정 표현이라는 것은 not과 되게 잘 어울리는 부사들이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그렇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안 그런 경우도 있다. 이런 식의 부분 부정인데 그러니까 반드시 더 좋은 것만 아니다. 안 좋은 경우도 있다. 이럴 때 쓰는 거거든요. 다음 페이지에 정리가 돼 있죠. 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이건 제가 <laughs> 추가를 해줄게요. 이거는 예전에 부사 문법 할 때도 했던 거라서 not을 되게 좋아하는 그러한 부사들이 있는데 뭐 not always 그러면 이런 게 이제 부분 부정이라고 불러요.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 Not entirely 그러면 전적으로 그런 것만은 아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 Not completely 뭐 완전히 그런 것만은 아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 Not quite 그닥 뭐 그렇지 않다. 그 다음에 not every 어쩌고 이렇게 쓰면 모든 게 그런 것은 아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기 적혀 있는 not necessarily 저런 단어들까지 같이 부분 부정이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not이 있을 때는 우선순위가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부정문하고 어울리지 않는 부사들이 있어요. 그런 거 우리 준부정어라고 하는데 not 같은 계열 더하기 hardly 같은 그런 준부정어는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준부정어. 왜냐하면 이미 hardly가 부정어인데 또 부정어를 쓸 수가 없는 거죠. 준부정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위치가 정해진 부사라고 있는데 아, 이런 건 정말 깨알 같은 지식들인데 <laughs> 깨알 같은 지식을 모아 모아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정답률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still이란 단어는 어떨 때 답이 되느냐? 위치가 일단 정해져 있어요. 뭐 동사보다 앞에 와야 돼요. still. 형용사보다도 앞에 옵니다. not보다도 앞에 와요. 뭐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면 He still haven't eaten lunch.
아직 점심을 여전히 먹지 못하고 있다. 이럴 때 쓰는 not보다 앞에 오는 기능이 있어요. yet과 대조가 되죠. Yet은 not yet 하면서 이렇게 뒤에 오거든. 근데 still은 not보다 앞에 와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still not yet 이렇게 기억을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still은 어떨 때 답이 되는 거냐면 옆에 적어놨어요. 이런 although나 뭐 even after 이렇게 뒤집어지는 말 혹은 but 같은 게 나왔을 때 예상과 반대로 돌아가게 되면 아, 내가 토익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점수가 똑같다. 이런 식으로 갈 때 쓰는 게 still입니다. Yet은 not보다 뒤라고 방금 전에 얘기했네요. 근데 have yet to부정사 이 숙어 아, 나온 지 좀 됐어요. 이거 나올 차례가 됐습니다. 아이고. 아, 나 이거 강의하면서 이걸 <laughs> 눈치를 못 채지. 아, 약간 여러분 불편함을 일부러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무료 강의니까. 저런 부분은 교재를 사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have yet to부정사 <laughs> 아직 뭐뭐 하지 못하다. 아, 제가 이 지금 무료 강의 열심히 찍고 있잖아요. 한 달을 이러고 있다. 한 달을 정말. <laughs> 예. 처음에 되게 쉽게 생각했어. 출판사에서 자, 이제 교재가 출간되니까 무료 강의 넣어주셔야 교재 판매도 잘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흔쾌히 허락을 했어요. 왜냐면 이제 무료 강의라는 것이 교재 판매에 도움도 되고 또 제가 이 제 현강 학생들, 그러니까 대면 강의, 실제 학원 강의 학생들한테도 학원에 주로 문제풀이를 많이 하니까 이론이 부족한 친구들한테 이런 강의가 딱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으면 축축 이렇게 쏴주기가 편하잖아요. 링크 보내주면서 야, 너 숫자 수식 부사 몰랐니? 이거 한번 봐라 이렇게. 그러한 용도로 이제 찍는다고 하고 했는데 <laughs> 이거 은근히 힘듭니다. 은근히 힘들어요. 눈도 많이 아프고 모니터 계속 보니까. 제가 항상 이게 밤 늦은 시간에 밖에 촬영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늦은 시간에 찍거든요. 현재 시각이 지금 몇 분이냐면 <laughs> 새벽 1시예요. 지금 1시 4분인데 1시 4분인데도 지금 너무 덥네요. 그래서 에어컨 지금 빵빵하게 틀고 가고 있습니다. 문법 강의랑 다르게 어휘 강의는요. 좀 깨알같이 막 접근해야 돼. 지루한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지루하면 덤으로 따라온다. 재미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Well은요. 이게 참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깨알 같은 지식을 모아야 돼요. Well before 그래서 한참 앞서서 한참 전에 뭐 이런 식으로도 시험에 나왔었고요. 이렇게 PP 앞에도 잘 어울립니다. PP 앞. 그래서 well organized 뭐 이런 식으로 잘 조직된, well attended, 출석률이 높은, well received 이런 것도 나왔어요. 여기는 안 적혀 있지만 well received 그러면 반응이 되게 좋은, 교재가 출간되는데 반응이 되게 좋을 수 있죠. Well received. 그 다음 Well before 다음에 그냥 거기서 끝나도 되지만 well before 명사가 따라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뭐뭐보다 한참 전에가 되는 거고요. 동사보다 뒤쪽에 온다는 성격이 이게 되게 중요해요. Well은 동사보다 앞쪽에 오지 않습니다. 얘는 pp들이기 때문에 앞에 온 거고 일반적인 동사보다 뒤쪽에 와서 perform well 그러면 아주 뭐 만약에 앞에 제품이 왔다 그러면 제품이 잘 팔린다. 근데 앞에 무슨 사람이 왔다 그러면 사람의 업무 실적이 좋다. 그런 식으로 사용되고요. 뭐 live well 그러면 잘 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잘이라는 뜻인데 동사 뒤에 온다라는 거. 그러한 사실로 오답 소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enough는 이미 위에서 얘기를 했었어요. enough는 복수나 불가산 명사 앞에 오는 형용사일 때는 전치수식이에요. 근데 부사일 때는 형부 뒤에 붙는다 그랬죠. 근데 어떤 경우든지 간에 이어서 to부정사가 따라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to부정사가 따라 붙게 되면 뭐뭐 하기에는 충분히 어쩌고 한, 뭐뭐 하기에 충분한 어쩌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위치가 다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alike, alone, own 이런 게 있는데 alike는 물론 형용사의 기능도 있죠. They are alike. 그들은 비슷하다. 근데 이렇게 명사 one and 명사 two alike 이렇게 뒤에도 붙어요. 그러면 명사 one하고 명사 two 둘 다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거고요. 그 위치적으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명사 alone 그러면 명사 only랑 비슷한 느낌인데 명사 단독으로만으로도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고요. 역시 명사 only, 명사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의미는 다르네요. 명사 alone 그러면 예를 들면 shoe sales alone 그러면 이 회사가 신발 판매만으로도 뭐 매출 얼마를 달성했다. 근데 신발 판매만 단지 그 매출을 달성했다. 느낌 분명히 다른 말이네요. 순간 저 이게 같은 말이라고 나도 잠깐 착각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구원 선생님은 학원 강의만으로도 충분히 생계가 유지가 된다. 이 말하고요. 구원 선생님은 학원 강의로만 생계가 유지된다. 뭔가 다른 거죠. 학원 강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약간 다른 느낌인데 뭐라고 이걸 얘기해야 되지? 명사만 해도 이게 충분하다 이런 느낌과 진짜 그것만 한다라는 것과는 다른 말이죠. 그래서 구분해 줄 수가 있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명사 뒤에 온다. 뭐 설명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20분 넘게 제가 쭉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부사 어휘 문제 풀 때 무턱대고 해석부터 하지 말아라. 항상 시제 봐주고 어떤 시제에 따라서 어떤 부사 쓸지, 자리를 봐주고 형부보다 앞인지 뒤인지 무슨 명사 뒤인지 전명구 앞인지 숫자 앞인지 등등등을 따져서 그에 어울리는 숫자 수식 부사, 정도 부사, 초점 부사들을 답으로 해라. 아마 여러분들은 정도 부사나 초점 부사 안 외우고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걔네들은 다시 형광펜 막 칠해주고 지우개까지 하면서 완벽하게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자리들이 결정되어 있는 깨알 같은 지식들을 모아 모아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문제 한번 빠르게 풀어봅시다. Only a 어쩌고 small portion 그랬는데 아, 이거 좀 쉬워요. small을 보자마자 어, 이거 뭐야, 이거 정도부사 물어보는 것 같은데 형용사의 정도나 부사의 정도를 바꿔주는 그런 단어가 뭘까 봤더니 relatively가 정도부사예요. 이거는 형용사나 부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선순위로 딱 대입하는 거야. 단지 비교적 작은 부분만이 회사의 이윤에 투자가 되고 있다. 말이 되거든요. 그럼 굳이 더 많이 해석 안 해도 C번에서 어느 정도 답이 결정되고요. 오답 closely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동사 수식해서 면밀하게 보거나 뭐 긴밀하게 협조해 작업하거나 그럴 때 쓰는 거야. Carefully는 주의 깊게라는 말이죠. 역시 동사 수식합니다. 주의 깊게 뭐 다루거나 취급하거나. Tastefully가 한번 파트 6에서 정답이 된 적이 있었는데 요거는 고상하게, 우아하게 이런 뜻이기 때문에 뭐 꾸미거나 설계된 이런 동사들을 좋아하는 성격이 있죠. 답은 C번이었어요. 자, 한 문제 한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tel and restaurant reservations for managers are 어떠하게 만들어지느냐? 그들의 조수들에 의해서. 달리 알려진 바, 지정된 바 없으면. Unless otherwise noted는 달리 지정된 바 없으면이라는 아주 중요한 토익 숙어고요. 자, 그러면 timely냐, noticeably냐, sensitively냐, typically냐. 많은 친구들이 시기 적절하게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해서 A번을 써서 엄청나게 틀렸었던 문제입니다만 timely는 보통은 형용사죠, 형용사. ly 붙었는데 형용사들 조심해야 돼요. Costly, orderly, timely, friendly, lovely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지금은 현재 시제라는 걸 딱 보자마자 뭐야, 시제부사 typically, typically가 더 우선순위가 되겠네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그리고 해석을 들어봤더니 호텔과 식당 예약들이 매니저들 위한 보통은 그들의 조수들이 한다. 달리 뭐 알려진 바, 지정된 바가 없다면 자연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무턱대고 해석을 해서는 위험하다. 답을 어느 정도 결정해 놓고 오답도 어느 정도 소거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답을 골라달라. 됐죠? 이번 강좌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